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아, 팀장님 왜 또 앉아 계세요?
준마팀장입니다. 뭐, 무릎이 안 좋아. 오늘은 좀 앉아서 찍으면 안 돼?
아유, 안 됩니다.
왜?
빨리 오십시오.
오늘은 준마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 양주시 장흥에 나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고급 타운하우스.
이야, 어, 근데 이게 주차장부터가 굉장히 남달라.
보이시죠? 주차장 자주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백 퍼센트.
야, 좋다. 요즘에는 주차장 이렇게 하면 고급 타운하우스 아니에요?
고급 타운하우스에서만 할 수 있는, 이게 비싸! 자주식이
여기가 대단지네.
고급 타운하우스라고 그랬잖아.
야,
지금 네 개 동이 준공이 나 있는 상태고요. 앞으로 세 개 동이 더 지어질 예정이에요. 입지 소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장흥이 교통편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내년에 장흥 교외선 장흥역이 생길 예정이고요.
장흥은 학군이랑 교통은 별론가 봐.
그 내가 인정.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집은 최고급이잖아.
그쵸. 공기 좋고, 일단 여기는 평수도 삼십 평대 이상이지만 대지집 많이 줘요.
어, 그럼 땅값만 해도 본전은 뽑는다는 얘기네?
그렇죠. 여기 분양가는 삼억대 중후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서 실입주금은 생초는 육천만 원, 그 외에는 조금 더 필요하겠죠.
아, 좀 비싸긴 하다.
대지 지분이 많다고. <laughs> 네, 그리고 여기서 이따 보여드릴 건데 간단하게 개별 창고 세대마다 하나씩 주어지고 거기다가 텃밭까지 제공한다고 하니 이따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집부터 보러 갈까요? 고!
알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팀장님, 거기가 집이에요?
네. 뭔 소리야? 이거 세대별 개별 창고다요.
와, 개별 창고도 따로 이렇게 다들 주시는구나, 호수마다. 사이즈도 나쁘진 않네.
나쁜 게 아니라 괜찮아. 전실 공간 나와 있고요. 여기는 전실이 굉장히 크다.
와, 전실 커.
어, 전실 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상부장, 하부장 짱짱하게 여기까지 다 둘러치기 되어 있고 매립선반 우리 다 있는 여기 띄움 시공 되어 있어요.
와.
그리고 왼쪽에 보면 벽지 아니다요. 이거 템파보드 아시죠?
오, 좀 세련됐네.
그쵸. 이 뒤쪽에 자, 중문 봐봐. 불투명.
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알겠습니다.
짠! 자, 실내 공간 가실게요. 실내 공간 들어왔다요. 팀장님 잠시만. 첫 번째 방 가기 전에 우리 요거부터 가자.
와, 거기다가 이쁘게 좀 디피해놔도 괜찮겠다.
그쵸. 공간이 넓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복 들어오는 그림 하나씩 디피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 번 방 가실게요. 일 번 방 와 있고요. 삼천에 삼천이백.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괜찮죠? 여기 보면 층고도 높아요. 이천육백오십. 근데 여기가 열한 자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와, 어, 팀장님, 뒤에 창이 다, 오, 그래서 집이 굉장히 시원해 보여.
네, 통창이야. 시원해 보이죠? 근데 우리가 영상 촬영하다 보면 좀 좁게 보일 수 있는데 통창이라 조금 좁아 보일 수도 있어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각 방, 거실, 뭐 주방까지 해서 공기 전열기 들어가 있어요. 메인 욕실 가실게요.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고급지지.
어, 조금 여기는 자재들이 다 좀 물 건너온 것 같아.
어. 잘 봤어. 저기 저기 보면 도기 제품 있는데 보이시죠, 팀장님?
와,
이태리산 수입 타일이다요.
야, 역시 고급지긴 고급져.
네. 그쵸? 이거 욕조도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단점은 물때야.
알겠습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샤워기, 수납장, 젠다이, 도기 제품 잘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 공간. 거실 공간 창가 쪽이 삼천칠백.
와, 나쁘진 않다, 사이즈.
나쁘진 않죠? 팀장님 보시면 뒤로 한번 보실게요. 일단 동간거리 어때요?
엄청 넓어요. 동간거리 좋아.
뒤에 산 살짝 보여?
살짝살짝 보여. 어, 아, 여기서는 살짝 보인다고.
아, 그래 그래. 일단 이태리산, 여기는 다 이태리산 썼어. 자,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에어컨, 공기전열기, 매립등. 여기 또 층고가 높은 데다가 우물형 천장까지 시공해 드렸어요.
아, 그리고 창이 통창이어서 우물형 창자까지 곁들여지니까 굉장히 시원해.
통창 시원하죠? 이쪽은 실크 벽지 고급이에요. 실크 벽지 해줬고 사 인용, 오 인용 소파까지 다 둘러치기 해놨어요. 주방 공간 가실게요. 주방 공간에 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주방 왼쪽에 보시면 템파보드 시공돼 있죠.
어, 확실히 좀 벽지보다는 저런 게 좀 포인트로 이쁘다.
고급지죠. 냉장고 자리 삼 부 잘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매립으로 해서 엘이디 넣어드렸어요. 조금 깔끔하죠.
아, 요런 것도 좀 센스가 있네. 그리고 팀장님, 어, 여기 식탁 자리도 따로 이렇게 돼 있어.
여기 네, 요즘 다 있어.
아, 그래요?
지금 사 인용 되어 있지만 육 인용까지 놓으셔도 충분해요.
<laughs> 그러니까 사이즈가 나쁘진 않다.
오른쪽도 실크 벽지 되어 있고 조명 심플하죠.
어, 요런 조명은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바꿀 수도 있잖아.
네, 팀장님 해주나?
어?
패스!
알겠습니다.
이쪽 아일랜드 식탁인데 이것도 이태리 대리석으로 해드렸답니다.
어, 대리석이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다 이태리산이라니까. 네, 그리고 여기 모든 가구가 엔엑스 제품이라고 하.
그러니까.
네.
아, 좋은 거네.
상파 이쪽에 보시면 똑같이 시공해드렸고요. 광파 오븐 렌즈, 식기세척기까지 무상이에요.
오.
제공해드렸어요. 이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아주 크죠?
어, 환기창도 여기는 샤시에 좀 힘을 많이 주셨다.
상부장, 하부장까지 해서 수납 짱짱하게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가 와이드 치고 더 커.
와, 진짜 커.
어, 둘이 설거지해도 되겠는데?
아니, 그냥 설거지는 혼자 하는 걸로 합시다.
같이 해!
남편이랑 하세요.
아, 우리 보시면은 후드, 인덕션 다 설치되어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폭이, 길이도 길이지만 폭이 굉장히 넓어요, 팀장님.
와, 여기는 진짜 넉넉하다.
네, 그쵸.
그리고 위에 보면 전동 빨래 건조기.
어, 이거 옵션이야?
여기 무상이야.
야, 요런 거, 요런 거 하나하나가 좀 센스가 있다.
그쵸? 그리고 이쪽을 뒤로 보시면 수전이 여기도 있어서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단차 두셨고 위쪽으로 보시면 수도, 수전 더 빼놨으니 그냥 빨래 하셔도 돼요. 네, 환기창 잘 되어 있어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 방 보시러 가실게요. 두 번째 방 와 있고요. 삼천삼백에 이천칠백.
와, 여기도 사이즈는 나쁘진 않다.
층고가 일단 높으니까 개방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구나.
그쵸? 일 번 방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고 동일하게 공기전열기 들어가 있어요. 안방 공간 가기 전에 우리가 하나 또 수납장이 있어.
아, 그런데 또 숨겨 놓으셨구나. 아, 그런 수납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수납이 짱짱해야 돼.
네.
엔엑스 제품 안방 공간 가실게요. 안방 공간이고요. 삼천이백에 삼천육백.
와, 여기는 사이즈 좋다.
사이즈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이 집에.
어, 근데 팀장님, 여기는 샤시가 다 통창이야.
네. 통창이야.
와, 그래서 개방광이 끝내준다.
그치?
그리고 침대에서 저 산이 보여.
그치?
네.
단점은 눈부시다요.
알겠습니다.
여기가 남동향이야.
어, 향도 좋다.
그쵸? 우리가 보시면은 에어컨 들어가 있고 공기전열기 들어가 있어요. 팀장님, 여기는 화장실 가기 전에 파우더룸이 있어.
야, 좋다, 이런 거는.
건식이야.
그 센스가 있다.
그쵸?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한번 비춰주세요. 독일 제품들 고급스럽죠?
네.
이건 건식이야. 건식 파우더룸인데 비데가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고 아까 말씀 안 드린 메인 욕실에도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어, 그 비데도 다 공짜야?
네, 왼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화장대도 짱짱하게 넣어드렸어요.
야, 여기도 수납이 조금 있는데, 음, 팀장님.
여기 있어. 네.
근데 여기 드레스룸이 따로 없어서 좀 별로다.
나 아까부터 그거 생각해. 그건 좀 별로야. 그러면 그냥 싸놔. 그냥 이렇게 싸놔. 그럼 욕실.
<laughs>
욕실은 사 호 정도만 할 수 있게 돼 있다. 이렇게 닫고. 줌마팀장의 오늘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분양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억대 중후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평수는 삼십 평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실입주금은 내 생애 최초는 육천만 원, 일 주택자는 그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조금 모자르시다고요. 저희 줌마 팀장이 한번 힘을 실어보겠습니다. 대단지다요. 아까 말씀드린 일곱 개 동 육십 세대 대단지 고급 타운하우스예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시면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근데 드레스룸이 없어 별로야.
아니, 아, 팀장님 거기 왜 있어요?
오이씨, 내가 아까 밑에서 얘기했잖아. 개별 텃밭 들어오세요.
아, 와, 여기 좋다.
개별 텃밭. 일단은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여덟 세대가 분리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된다고 하거든요. 음.
아, 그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걸 빠뜨릴 뻔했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